안녕하세요, 파더맨입니다. 맛의 도시 광주광역시에 다녀왔습니다. 광주는 타이틀에 걸맞게 전부 맛집 같아 보여서 대체 어디를 가야 제대로 된 광주 음식을 맛볼 수 있을까 고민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작정하고 관광객 모드로 리뷰가 많은 곳들로 다녀왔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광주 북구에서 극강의 웨이팅을 자랑하는 이십오 시 참숯구이입니다. 리뷰를 보니 오픈 전에 가지 않으면 하루 종일 기다릴 것 같아서 조금 일찍 가서 웨이팅을 했는데 운이 좋았던 건지 앞에 다섯 팀 있더라고요. 이날 눈이 정말 많이 왔는데 고기 먹기 딱 좋은 날씨예요. 이 집에서만 먹을 수 있다는 된장 삼겹살과 오돌뼈를 주문했습니다. 먼저 된장 삼겹살.
된장기가 없긴 없어. 살짝 살짝 그렇다.
정말 된장으로 숙성시킨 거라 누리끼리한데 냄새는 전혀 없어요. 사실 삼겹살이야 된장이든 고추장이든 굽기만 하면 다 맛있는 거 아닌가요? 일단 냄새와 비주얼은 어디서든 볼 수 있는 삼겹살이에요. 한 입 먹어보면 와, 여기 미쳤어요. 정말 맛있어요. 이게 바로 제대로 숙성된 삼겹살이에요. 된장 맛은 일도 없고 따로 장을 찍어 먹을 필요도 없이 고기에서 감칠맛이 도는데 여기에 고소한 기름진 맛까지 예술입니다. 육질이 정말 부드러워요. 다음은 오돌뼈인데 이게 아주 그냥 유물입니다.
이게 오돌뼈냐 이렇게 큰 게?
비주얼부터 제가 알고 있는 오돌뼈가 아니라 너무 신기한데 대체 어느 부위인지는 모르겠지만 하얗게 보이는 부위가 오돌뼈를 조사 놓은 거예요. 이게 신의 한 수인 게 입안에서 불편함 없이 고소하게 씹히고 붙어있는 살은 소갈비살 마냥 너무 맛있어요. 여기에 필수 코스로 잔치국수까지 먹으면 끝장납니다. 여기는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곳이라 직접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 집 진짜 맛있다. 풍자씨 감사합니다.
고기를 먹고 아쉬운 마음에 간 곳은 칠십 년 전통 원조 서울곱창입니다. 서울이 아닌 광주에서 서울곱창이라는 게 재밌기도 하고 반갑기도 합니다.
이제 정겹기까지 하다. 전국을.
광주에서만 먹을 수 있는 곱창구이가 나왔습니다. 철판이나 돌판에 구워 먹는 곱창구이가 아니라 마치 족발 같기도 하면서 살다 이런 비주얼은 처음이에요. 족발 한약재 같은 냄새도 나면서 분량이 가득하니까 안 먹어도 맛있는 느낌이 들어요. 단짠단짠한 데리야끼 같은 양념이 곱창 속까지 배어 있어서 일절 냄새도 안 나고 정말 맛있어요. 식감은 일반 곱창과 다르게 너무 부드러워서 먹으면서 내내 감탄을 했어요. 이 집은 정말 광주 찐 맛집이 맞습니다. 술안주뿐만이 아니라 밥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곱창은 어디에서도 본 적도 들은 적도 없기 때문에 이 집은 광주 방문 시 무조건 들려야 될 맛집으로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
대박이다 대박.
광주에는 여러 먹거리 골목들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 광주 북구에 있는 오리오리 골목으로 갔습니다. 이 골목에서는 영미오리탕이 제일 유명한 것 같은데 저희는 골목 안쪽에 있는 태화오리탕으로 갔어요. 이유는 그냥!
오리탕을 주문하면 로스와 홍어무침이 서비스. 그렇다면 당연히 오리탕으로 가야죠. 오리탕을 주문했지만 먼저 로스가 나옵니다. 반마리 기준이라 양은 살짝 적어 보이긴 하는데 나중에 탕까지 먹을 거니까 둘이서 먹기에는 적당한 양인 것 같아요. 홍어무침은 반찬들과 함께 나오는데 그냥 맛있는 반찬 정도인 느낌이에요. 다시 오리 로스로 와서 웬만한 삼겹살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 순간 오리탕을 잊고 추가로 더 주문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었어요. 아쉽지만 입에 살짝 기름칠을 하고 나면 오리탕을 주십니다. 미나리를 가득 넣고 한 번 더 푹 끓이면 와, 보기만 해도 절로 보양이 되는 오리탕이에요. 된장 베이스에 들깨가 들어있어서 무조건 고소할 수밖에 없는 맛인데 여기에 미나리가 자칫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 것 같아서 너무 맛있어요. 오리도 퍽퍽하거나 질기지 않아요. 살짝 칼칼하니 밥에 말아 먹으면 몇 공기는 순식간에 해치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국물이 정말 찐입니다. 다음에 광주를 다시 가게 된다면 오리탕은 무조건 꼭 먹을 것 같습니다.
진짜 몸보신 하고 간다, 몸보신.
광주의 또 다른 먹거리 골목, 광주 송정 떡갈비 골목입니다. 관광객 모드로 왔으니 떡갈비는 먹어줘야죠. 그런데 대체 어디가 맛집인지 다 그 집이 그 집 같은데 말이죠. 그래서 저희가 간 곳은 화정 떡갈비, 주황색 간판이 눈에 띄어서 들어갔습니다. 떡갈비와 반찬으로 한상 가득 차려졌어요. 떡갈비가 나오기 전에 맛보기 뼈국이 나오는데 국물 맛이 상당히 특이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향이지? 계피향이 나는 것 같은데.
고수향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예전에 동남아 어디 가서 먹어본 맛 같기도 하고 아무튼 저한테는 조금 난해한 맛이었어요. 떡갈비를 먹는 동안 식지 않게 밑에 고체 연료를 넣어주시는데 어, 이런 센스는 너무 좋아요. 저희는 돼지고기로 만든 떡갈비를 주문했어요. 떡갈비야 남녀노소 불문하고 누구나 좋아할 만한 음식이라 사실 큰 기대는 없었는데 과한 양념 맛으로 포장된 떡갈비가 아니라 고기 본연의 맛을 잘 살리면서 양념의 맛은 은은하게 배어 있어요. 다져있는 고기임에도 육즙은 그대로 살아있고 담백한 맛이 너무 맛있어요. 괜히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집이 아니었어요. 아무리 관광객 맛집이라고 해도 맛집은 맛집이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광주에서 꼭 먹어봐야 할 음식이 있다고 해서 갔습니다.
네, 이런데 맛집이 있다 그래서 와봤습니다.
이 집은 애호박찌개 단일 메뉴만 판매하는데 뭔가 고수의 향기가 느껴지는 비주얼이에요. 일단 고기 양이 압도적으로 많고 건드렸다가 국물 다 넘칠까봐 조마조마했어요. 조심스럽게 국물을 떠 먹어보면 육향이 가득한 진한 고추장찌개인데 애호박의 단맛이 많이 느껴져요. 국물이 살벌하게 빨개 보여도 막상 먹으면 적당히 얼큰해서 괜찮아요. 이 집은 공깃밥을 따로 주시지 않아요. 바로 이 안에 밥이 들어있기 때문이죠.
순댓국 토렴은 많이 봤어도 이런 토렴은 처음이에요. 나중에 이 밥이 마술을 부리니 기대해주세요. 돼지고기가 말도 못하게 많이 들어있는데 살코기 위주지만 보기보다 퍽퍽하지 않고 부드러워요. 쌓여있는 것만 먹어도 이미 배가 부를 지경이에요. 한 십 분 정도 흘렀을까요? 드디어 이 밥이 마술을 부릴 때가 왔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아요. 대체 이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참을 먹어도 아직도 양이 그대로예요. 만약에 이 집에 들리실 예정이면 속을 완전히 비우고 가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광주 수완지구에 있는 돈가스 맛집 정동입니다. 사실 서울 연남동이나 성수에서도 이런 비슷한 집들이 많이 있지만 웨이팅을 할 정도로 광주 맛집이라고 하니 궁금해서 가봤습니다. 먼저 숯불에 직접 구워 먹는 숯불 규가츠. 이 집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메뉴인데요. 겉만 살짝 익혀서 나오기 때문에 같이 주신 화로에 직접 구워서 먹는 방식이에요. 조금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지만 고기가 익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생각보다 시간이 금방 가더라고요. 선홍빛이 너무 예뻐요. 사실 소고기라 그냥 레어로 먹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저는 미디움파라 아주 살짝만 익혀서 먹어봤어요. 와, 정말 입에서 녹아요. 겉면은 보통의 돈가스보다 좀 더 크리스피한 느낌이고 이 바삭함이 특이해요. 좀 더 익혀서 먹어도 부드러움과 촉촉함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취향대로 이것저것 찍어 먹을 수 있는 다양한 소스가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 집에서는 돈가스 못지않게 냉우동도 베스트 메뉴라 같이 주문해봤습니다. 보통의 우동과는 다르게 넓적한 면이 특징이에요. 살짝 매콤한 간장 육수에 무와 와사비를 넣고 맛있게 만든 다음 면을 푹 담가서 먹어보면 이것도 맛있어요. 넓적한 면이라 자칫하면 밀가루 맛이 많이 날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런 것도 없고 보통의 우동면과는 완전 다른 맛이에요. 수제비의 식감과도 비슷해서 수제비 덕후인 저는 유독 맛있게 느껴진 것 같아요. 이 집은 광주에서만 먹을 수 있는 특이한 맛집은 아니지만 돈가스를 직접 화로에 구워 먹을 수도 있고 재미있는 집이었어요. 마지막은 네이버 알람 맞기를 해서 서비스로 받은 우유 푸딩으로 입가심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광주 맛집 어떠셨나요? 저희는 너무 맛있게 먹어서 이 정도도 성공한 것 같은데요. 더 다양한 광주 맛집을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